지난 차시에 차동기어 장치에 대해서 한번 배웠었습니다. 그래서 차동기어 장치는 랙과 핀의 원리를 이용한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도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했고요. 자, 이번 시간은 장치 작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동기어 장치의 작용은 좌우 구동바퀴의 회전 저항 차이에 의하여 일어나는 것이며, 바퀴를 통과하는 노면의 길이에 따라서 바퀴가 회전하므로 커브를 돌 때 안쪽 바퀴는 바깥쪽 바퀴보다 저항이 증가하여 회전수가 감소되며 그 분량만큼, 그러니까 왼쪽에 우리가 좌회전을 한다 그러면 좌측 바퀴에는 노면에 마찰이 많이 받아요. 반면에 오른쪽 바퀴는 저항이 적게 걸리니까 동력이 저항이 많이 걸리는 동력이 많이 걸리는 동력을 일부러 우측에 저항이 적게 걸린 쪽으로 동력을 전달해 줍니다. 그러면서 빠르게 조향이 되게끔 이렇게 해줍니다. 조향을 원활하게 하게끔 도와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그 분량만큼 바깥쪽 바퀴를 가속시키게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리는 보시면, 자, 내가 핸들을, 운전자가 핸들을 뭐 왼쪽으로 돌리든 이렇게 돌렸어요. 이 핸들을, 여기 있는 핸들을 돌리게 되면, 거기에 따라서 여기가 이렇게 내려가겠죠. 예를 들어서 이쪽은 내려가고 왼쪽은 A라는 것은 내려가지만 B라는 것은 반대로 위로 올라가겠죠. 여기 랙과 핀의 원리를 이용한 건데요. 그래서 조향이 된 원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동 제한 차동 기어 장치입니다. 그래서 LSD가 있고 슬립이 일어나지 않게끔 도와주는 건데요. 보시면 이 장치는 한쪽 바퀴가 공회전할 때 차동 기능을 자동적으로 고정시켜. 자, 차동 기능은 차동기 아까 기능을 자동으로 고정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쪽 바퀴에도 구동을 전달하는 장치다. 그리고 자동 제한 차동 기어 장치를 장착한 차량에서는 한쪽 바퀴를 잭으로, 우리가 garage jack이죠. 이렇게 아니면 뭐 우리가 수동으로 이렇게 하는 잭 같은 걸로 들고 엔진의 동력을 전달시켜서는 절대 안 된다. 이건 왜 그러냐면 기존의 차동 제어 장치는 저항이 걸리는 쪽은 안 들고, 그러니까 잭으로 바퀴를 뜨면 들린 쪽에 바퀴는 저항이 안 걸리니까 기존의 차동 기어 장치는 든 쪽만 동력이 전달이 됐었어요. 바닥에 단 타이어에는 바퀴에는 동력을 전달 안 해주는데, 자동 제한 차동 기어 장치는 저항이 안 걸리는 쪽도 동력을 전달해줘. 그러니까 리프트를, 그러니까 잭으로 뜬 바퀴에도 동력을 전달해 주지만 노면에 바닥에 닿고 있는 바퀴도 동력을 전달해 주기 때문에 앞으로 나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해주는 이유는 좀 이따 여기 나오는데요. 이어서 한번 다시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쪽 바퀴를 잭으로 들고 엔진 동력시켜서는 절대 안 된다. 자, 이유에 대해서 보면 차량이 진행하기 때문이다. 장점으로는, 자, 여기 나옵니다. 왜 이렇게 하냐면 미끄러운 노면의 출발을 용이하게 한다. 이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웅덩이 같은 데 빠지면 웅덩이 있잖아요. 아니면 여러분들 해수욕장 같은 데 가면 모래 있잖아요. 모래. 그 바퀴가 빠지면 어때요? 바퀴 빠진 쪽만 바퀴가 계속 돌죠. 왼쪽에 응? 저항에 걸리는 쪽은 안 돈다고요. 그런 걸 방지해 주기 위해서 LSD 장치를 장착을 한 겁니다. 또한 후부 흔들림 방지, 그 다음에 슬립, 미끄러지는 것 같은 것을 감소시켜줍니다. 그래서 안정성이 양호하고요. 급속 직진 주행의 안정성이 양호하다. 그래서 종류에는 크라이슬러 슈어 그립 형식과 non-spin, 그 다음에 viscous coupling 차등교 장치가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어쨌든 요즘 1.5톤 화물차 같은 경우들이 이게 지금 LSD 장치가 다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웅덩이 같은 데다가 이런 데 쉽게 빠져. 예전에 같은 화물차들 보면 바퀴 빠지면 계속 헛바퀴만 돌고 못 나왔잖아요. 근데 요즘 LSD 이걸 장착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은 웅덩이에서 원활하게 잘 나올 수 있게 해놨습니다. 자, 이제 자동차 이제 주행공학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할 수도 있지만 천천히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산업기사나 기능사 문제에서도 이 속도 구하는 공식이 나옵니다. 자, 속도 구하는 공식은, 자, RT가 여기 보시면 변속비입니다. 변속비. 그 다음에 RF가 종감속입니다. 종감속. 종감속. 그 다음에 그래서 이 기호는 모르셔도 되고요. 변속비 곱하기 종감속비 하면 총감속비가 나오죠. 총감속비. 지금 변속비 따로 있고 종감속비 따로 있는데 이 두 개를 더하면 총감속비라고 그랬고요. 아마 지난 샤시에 제가 대문자 R, F 이렇게 했다고 그랬죠. 어쨌든 그건 뭐 나중에 한번 문제 풀면서 하는 거고요. 이렇게 하면 변속비하고 종감속비분의 파이 곱하기 D가 바퀴 직경입니다. 중요한 건 메다예요. 메다. 메다라는 거.
그 다음에 N이 이제 이게 회전수입니다. 근데 이거는 회전수라고 이렇게 여러분들 나중에 공식을 외우다 보면 N으로 하면 또 실린더수 헷갈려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이런 거 공학 이런 계산 문제 가르칠 때 이거를 회전수는 R로 해요. N으로 하지 않고 R로 하는데 어쨌든 여러분들 그건 편한 대로 하시고, 1000분의 60은 뭐냐면 여기 1분 동안 회전, RPM이라는 게 1분 동안 회전한 거죠. 그래서 60만 들어가요. 원래 60, 1시간은 60분이고 1분은 60초잖아요. 그래서 원래 3600초가 여기 들어가야 돼요. 여기 3600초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미 1분이 여기 들어가 있기 때문에 60만 해주는 겁니다. 60분만. 그 다음에 여기 1000은 1km. 우리가 여기 메다잖아요. 지금 여기 메다. 근데 속도는 뭐예요? 킬로미터잖아요. 그래서 1000m. 1000m는 1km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식이 이렇게 공식이에요. 그래서 이 공식을 좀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연습 문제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보시면 기관이 이제 3000rpm을 돌고 있어요. 3000rpm. 3000rpm 돌고 있는데 제2석의 변속비가 2.5예요. 그 다음에 변속비 RT가 2.5고요. 그 다음 구동 피니언의 이수가 7이고 링기어 이수가 40이에요. 그러면 자, 이거 했을 때 자동차 주행 속도는 유효 반경 50cm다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요거 여기 써지지가 않으니까 그러는데요. 지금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일단 <clears throat> 변속비 나왔고 종감속비가 안 나왔죠. 링기어 이수 42 나누기 7 하면은 6이 나오겠죠. 종감속비는 6. 6에다가 여러분들이 얘 하면 6하고 계산기를 그래서 이거 하면 지금 종감속비가 6이 나왔고요. 총 변속기 총감속비 변속기하고 요 종감속 6 그러면 2.5 곱하기 6 하면 15 정도가 나옵니다. 15. 그러면 좀 전에 공식이 변속 자 16분 그러니까 여기에 파이 dr이니까 파이가 3.14, 그 다음에 d가 이거 직경이었잖아요. 유효 반경이니까 직경으로 하면 1m가 되겠죠. 100cm니까 메다로 고치면 1, 1이죠. 1. 그럼 d는 1.
파이 3.14 곱하기 D 1, 그 다음에 회전수가 이때 3000rpm이에요. 그 다음에 60을 해주면 아까 1000분의 60이니까 60 나누기, 그 다음에 종감속비 2.5, 그 다음에 변속비 2.5, 종감속비 6 곱하기 1000 하면 몇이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계산하니까 37.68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요. 3.14 곱하기 D, 이게 1m예요. 1m. 50, 반경이니까 직경으로 바꾸면 1m니까 그냥 3.14 곱하기 1 곱하기 그 다음에 회전수가 3000rpm 곱하기 60 나누기 2.5 곱하기 이거 하면 곱하기 6이고요. 그 다음에 1000, 그 다음에 는 하면 요거 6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속도는 그래서 37.68km/h로 나온다는. 그 다음에 이제 가속도입니다. 가속도는 VF라고 해야 되는데 나중속도, 가속도니까 나중속도 빼기 처음 속도겠죠. 나중속도 빼기 처음 속도. 나누기 이때 시간이 얼마나 걸렸느냐, 이걸 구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단위가 메타, 가속도는 meter per sec죠. 여기 sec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40km를 주행하는 자동차가 5초 후에 76km로 되었을 때 그 가속도는 나오죠? 5초 후에입니다. 5초 후에. 그럼 나중 속도가 76 빼기 40km, 처음 속도 40이죠? 그럼 36 나오잖아요. 그러면 요것을 해보면 요거 3600이니까 시간 나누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거 3600 이거 3, 이걸 거치면 이렇게 나누면 되겠죠. 빼기 요거 3600초 이렇게 해야 되네. 약분하면 10 남죠. 10 열이 남습니다. 그러면 10 나누기 5니까 2m sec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냥 이거를 약분해 놓으면 3.6 나오죠. 3.6 이거 약분하면, 그래서 이걸 3.6으로 원래 시간이 우리 1000분의 60인, 아니 그 1000분의 300, 3, 3.6, 3600초죠. 시간 아우 그걸 하려면 우리가 1km를 킬로미터 아워 그러면 1000분의 그래서 이거 하면 나누기 할 때는 계산하기 좋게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다 속도를 시속이잖아요. 이게 시속 킬로미터 아워 시속을 갖다가 초속으로 바꾸려면 나누기 3.6 하면 그냥 나누기 3.6 하면 돼요. 그러면 이게 나옵니다. 근데 지금 여기 계산상을 이렇게 하면 복잡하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여기서 그냥 시속을 초속으로 바꾸는 건 나누기 3.6을 해버리면 10이 나오겠죠. 여기 나누기 36을 3.6으로 나누면 10 나오겠죠. 그러면 이렇게 2m/s 이렇게 하면 계산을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axle축입니다. Axle축. Axle축 보시면 종근감속기와 차동기어 장치를 거쳐서 우리가 이제 변속기에서 추진축을 거쳐서요. 그 다음에 종감속에 와서 최종적으로 감속을 하죠. 그 다음에 차동기어 장치를 거쳐서 그 다음에 axle축을 가겠죠. Axle축. 이 축을 거쳐서 동력이 전달되겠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바퀴에 이제 전달하게 됩니다. 안쪽 spline을 통해 차동기어의 사이드 기어. 저번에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 이 사이드 기어가 연결되어 있다 그랬죠. 바깥쪽은 여기 spline 이거죠. 여기 spline부는 사이드 기어가 연결되어 있고요. 여기는 바퀴랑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 겉 껍데기 이거를 여러분들 그냥 이거를 하우징이라고 합니다. 하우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Axle축이라는 거. 그 다음 뒷바퀴 axle 지지 방식이 있어요. 지지 방식. 그래서 보시면 반부동식이 있고 종류 세 가지를 꼭 알고 계셔야 되고 이게 꼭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4분의 3 부동식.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수업을 지난 전에 수업했을 때 어떻게 돼요? 반부동식이 있었죠. 그 다음에 전부동식. 그 다음에 여기 있는데 피스톤 핀의 고정 방식도 있죠. 피스톤 핀에. 그래서 지난번에 얘기했을 때 피스톤은 고정식, 반부동식, 전부동식이 있어요. 근데 axle축은 4분의 3 부동식, 고정식이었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혼돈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거 꼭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피스톤 핀의 고정 방식은 여기 틀려요. 비슷한 것 같은데 틀립니다. 그러니까 혼동하지 말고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전부동식 같은 경우죠. 이 전부동식. 이거 하우징을 바퀴를 떼지 않고도 이 축을 교환할 수가 있어요. 베어링이 두 개의 축이 이렇게 지지하기 때문에 아마 뒤에 보시면 나옵니다. 자, 반부동식이에요. 말 그대로 2분의 1 부동식인데 2분의 1로는 2분의 1로는 말은 안 나옵니다. 대부분이 2분의 1이 아니고 반부동식으로 나옵니다. 반부동식.
그래서 X축의 윤하중을 반만 지지해요. 2분의 1만 지지하고 X 하우징이 2분의 1을 지지하는 형식으로 내부 고정장치를 풀어야 X축을 분해가 돼요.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 4분의 3 부동식은 X축의 윤하중의 4분의 1을 지지해요. X축. 그 다음에 하우징이 4분의 3을 부동. 그래서 바퀴를 떼어내면 X축을 분리가 가능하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 이 반부동식, 4분의 3 부동식 말고 전부동식이 이게 시험이 잘 나오는데 뭐 때문에 나오냐면 차량 중량을 전부 axle housing, 좀 전에 그 호박통 같이 생긴 그걸 여기서 다 봤습니다. 그래서 X축은 동력만 전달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 그래서 바퀴를 떼어내지 않고도 X축을 분리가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바퀴가 달려있는 상태에서 바퀴가 여기 있어도 여기 있는 너트만 풀으면 여기 축을 X축을 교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반부동식, 4분의 3 부동식, 전부동식이라는 걸 좀 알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axle housing이 나옵니다. Axle housing. 자, axle housing 이거죠, 이거. Housing. X축을 감싸고 있으면 외관으로는 차량 중량을 지지한다. 종류에는 벤조형, 불화형, 빌드업형 등이 세 가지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 것은 지금 요걸 많이 쓰죠. 벤조형. 우리 종감속 장치. 이게 종감속이죠. 이게 여기 요 부분이 종감속 장치입니다. 종감속 장치가 axle housing에 조립이 되어 있는. 그래서 벤조형이 가장 많이 쓰고 있죠. 근데 뭐 종류는 이건 모르셔도 돼요. 예전에는 종류를 물어보는 시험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종류를 물어보지는 않습니다. 그다음 나머지 거는 뭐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풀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휠 타이어가 나옵니다. 휠 타이어. 자, 휠 타이어가 나오는데요. 자, 휠 및 타이어입니다. 보시면 휠은 타이어를 지지하는 림과 림을 지지하며 종류에는 디스크 휠, 경합금 휠, 마그네슘, 그 다음에 스포크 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름은 뭐 경합금의 휠이 나오죠.
그 다음에 스포크 실은 뭐 자전거 살같이 생긴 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돼요. 요즘은 경화금 실이 많이 쓰고요. 사이즈 표기 뭐 18 곱하기 7.5 J에 5, 그 다음에 114.3 플러스 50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18이라는 게 뭐냐면 림의 지름이에요. 지름. 여기 보시면 자, 림의 지름 여기서 여기까지 이게 림의 지름입니다. 안지름이겠죠. 바깥 지름이 아니라 안지름, 림의 지름. 그래서 인치를 표시한다. 근데 결국은 18이라는 얘기는 18인치가 되는 거죠. 18인치. 그 다음에 7.5는 림 폭입니다. 림 폭. 여기서 여기. 여기서 이렇게 여기까지. 이걸 림 폭이라고 합니다. 림 폭. 림 폭을 이것도 마찬가지 인치로 표시합니다. 그 다음에 소수점은 2분의 1로 5단위로, 0.5 단위로 표시가 됩니다. 그 다음에 플랜지 형상입니다. 3번 이겁니다. J 플랜지 형상. 그래서 어떻게 생겼나? 플랜지 여기는 이런 플랜지가 그 형상이 어떻게 생겼는지나 림 끝의 형상이 J, JJ, B 등의 규격으로 이제 나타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림폭이 J로 표시되어 있는 것은 몇 인치 J 플랜지 형상이라는 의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멍수입니다. 구멍수는 볼트 구멍수예요. 림에 보면 우리 바퀴 고정 볼트 있잖아요. 이게 5개. 요즘 거의 뭐 5개가 많죠. 한 4개짜리면 4가 되어 있겠죠. 4가. 그 다음에 PCD 5번 PCD인데요. 자, pitch circle diameter라고 되어 있는 diameter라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볼트 구멍 피치 원의 직경, 그래서 볼트 원 직경에서 밀리미터로 된 거, 볼트의 직경이 얼마인지 그 미터랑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이겁니다. 이거 볼트 원 피치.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볼트 위에 있는 것부터 밑에까지 요 피치, 요 그래서 114mm가 되겠죠. 그 다음에 6번 같은 경우 50이라 되어 있는 거죠. 50. 50은 림의 중심에 부터 허브 접촉면까지 거리라고 그래갖고 중심에서 여기 요만큼이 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 미리로 표시한다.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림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림은 타이어가 설치된 부분으로 일반적으로 디스크와 일체로 회전하는 휠의 일부분으로 된 경우가 많으며, 종류에는 이분할림, 드랍 센터 림, 그 다음에 interrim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분할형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가운데가 이렇게 가운데가 분할이 되어 있는 거고요. 드랍 센터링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광폭 드랍 센터링, 그 다음에 interrim 이렇게 되어 있어요. 림의 종류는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 그냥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타이어 호칭입니다. 타이어 호칭인데 이게 좀 중요한데 한번 보시면 타이어 호칭의 치수를 보면 고압 타이어 호칭 치수입니다. 그래서 외경은 인치로 표시하고요. 폭도 인치고, 그 다음에 플라이수 이렇게. 그래서 주로 이런 거는 어디 사용되냐면 버스나 트럭, 지게차, 크레인, 로더, 이런 건설기계 쪽에 있는 주로 많이 쓰겠죠. 그 다음에 저압 타이어는 폭, 인치, 내경, 플라이수 이렇게 되어 있죠. 플라이수는 여기 보시면 카카스를 구성하는 코드층의 수로 숫자로 나타내요. 수가 몇 개냐에 따라서 타이어 강도를 나타내는 치수로 사용이 됩니다. 이렇게. 지금은 요거보다는 저압 타이어 호칭보다는 지금 이걸 쓰는 거예요. 아니고 요 뒤에 나오는 걸 많이 쓰죠. 타이어 호칭 보시면 고속수의 주행 안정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편평비는 작을수록 양호하다. 편평비입니다. 편평비. 그래서 뭐 70 시리즈, 뭐 55 시리즈, 40 시리즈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 편평비가 작을수록 양호화되는 거, 안정성은. 근데 문제는 이 편평수가 작을수록, 편평비가 작을수록 결국은 타이어 가격이 비싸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뭐 60 시리즈 타이어 가격하고 50 시리즈 타이어 가격하고 40 시리즈 타이어 가격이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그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뭐 스포츠카 같은 경우는 편평비가 아주 낮죠. 튜닝하는 차들, 여러분들 요즘 학생들, 젊은 우리 학생들 보면 튜닝하잖아요. 그러면 타이어가 아주 낮죠. 편평비가. 인치는, 타이어 인치는 많이 늘려놓고 편평비를 낮은 걸 끼워놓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게 타이어 폭입니다. 폭 나누기 타이어 높이입니다. 이게. 그래서 보시면 이런 거, 이거는 P는 편평, 이게 폭입니다. 그래서 이건 P가 얘기하는 것은 승용차용이라는 거고요. 그 다음 195는 것은 폭 여기 있는 거예요. 195, 이 폭이 195라는 얘기. 편평비는 좀 전에 여기 나왔듯이 여기 보시면 타이어 높이 나누기 타이어 폭입니다. 타이어 높이가 요거잖아요. 요거, 여기 있는 타이어 높이 나누기 타이어 폭하면 60 나왔답니다. 이 편평비가 60. 그 다음에 이 R이라는 여기서 R 써져 있잖아요. R은 radial 타이어는 강성을 증대시킨 거죠. Radial 타이어. 그 다음에 요 14는 요 내경, 림의 직경입니다. 직경, 내경이라는 얘기는 요거, 요 내경이 14인치라는 얘기. 그 다음에 85라는 것은 하중이에요. 하중. 이 차가 버틸 수 있는 하중 지수고요. 그 다음에 H, 이 차가 이제 최고로 달릴 수 있는 속도입니다. 속도. 이것도 속도 기호가 있어요. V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어요. S도 있고. 그 속도에 따라서 뭐 150km, 180km, 뭐 200km 넘는 것도 많죠. 이 숫자가 뒤로 갈수록 고속으로 주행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 타이어는 승용차는 다 이 기호를 쓰고 있죠. 요 방식. 그래서 이걸 알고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대형 radial 타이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폭, 그 다음에 radial 타이어, 림의 직경. 그래서 요즘은 요런 방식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